안녕하세요. 모든 트레이더 여러분. 오늘 아침 암호화폐 비트코인 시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약 116 0달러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제 바닥일 수 있는 지점에서 약간의 반등 correction세가 나타났습니다. 이 시간 타임 프레임에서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한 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에서 포지션을 정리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약 4, 600달러 위쪽에서부터 오픈한 포지션이었습니다. 비트코인 쪽은 120, 0달러 초반대에서 차근차근 모아왔습니다. 지금은 포트가 거의 비어있고 풋옵션만 남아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중요한 지지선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이 구간의 주요 지지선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는지, 만약 무너진다면 큰 그림에서 깊은 조정이 일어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경우 목표 구간이 어디쯤이 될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지지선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어떤 형태로 상승 추세 uptrend로 전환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제가 주목하고 있는 뉴스로는 민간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스트래테지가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빗마인 측에서도 이더리움을 추가로 매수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여전히 연준 FED의 다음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상황을 먼저 살펴보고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공유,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팔로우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투자 및 트레이딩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또한 트레이딩과 관련된 테크니컬 차트 분석도 함께 다룰 예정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지만 만약 저희의 private trading signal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디스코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제 시장 전체적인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현재 알트코인 쪽은 어떤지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알트코인 시장 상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트레이딩뷰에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까요. 크립토 버블 쪽을 보면 지금 많이 하락한 코인들은 펌핑이 있었던 것들입니다. RNG와 헥스가 있습니다. 반면에 크게 상승한 거는 OKB입니다. 지금 꽤 많이 올라서 6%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는 시장 전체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보자면 잠시만요. 제가 새로 고침을 할게요. 지금은 오전 8시 40분입니다. 오늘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늦었습니다. 어젯밤에 비트컵 행사에서 스피커로 참여하고 늦게 돌아왔거든요. 그리고 커뮤니티 동생들과 밥도 먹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은 두려움이 아니라 탐욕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 말이 잘못 나왔네요. 지금은 56 구간, 중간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연한 초록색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12만 선까지 반등이 왔지만 아직 극단적인 탐욕 구간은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80 같은 극단적인 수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사실 제 경험상 본격적으로 큰 하락이 오기 전에 한 번쯤은 극단적인 탐욕 구간이 나와야 하거든요. 롱숏 청산 차트에서 보면 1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청산을 당했고 친구들 중에서도 5억 달러, 그러니까 약 0.5 billion 달러 정도가 폭파됐습니다. 이건 롱 포지션 쪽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가격이 급등한 이유는 제 가격이 대략 11,400 부근까지 드리프트에서 내려갔기 때문이에요.
저는 11,400에서 포지션을 닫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뭔가를 하고 있었고 운전도 하고 말도 하고 그때 좀 바빴거든요. 그리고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의 차트 컨디션을 봤을 때도 아직 포지션을 닫을 만한 신호가 없었고 가격이 다시 위로 올라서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계속해서 비트코인 쪽 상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재 August는 0.46% 상승 중인데 이게 좋은지 물어보면 개인적으로는 이런 소폭 상승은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런 움직임이 doji candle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도지는 아주 약간의 상승을 의미합니다. 이게 바로 반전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지가 생기는 것도 원하지 않고 또 engulfing도 생기지 않길 바랍니다. Engulfing은 지난달보다 가격이 더 많이 하락하는 신호입니다. 8% 이상 하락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완전한 음봉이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강세장이 이어지길 바라는 것이고 캔들이 30%, 50%, 26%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super bullish가 발생할 확률은 약 10일 정도 남았는데 실제로 발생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번 달에는 super bullish가 아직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달을 기대해야 할지 잘 모르겠지만 만약 이번 달이 도지 형태로 마감된다면 또 한번 긴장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건 또 힘든 상황이거든요. 자, 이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을 바트화로 비교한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370만 바트인데 조정이 와서 내려오긴 했지만 아직 360만 바트 선은 안 깨졌어요. 여기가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구간인데 만약 여러분이 비트의 거래소에서 트레이딩을 하고 있다면 비트코인을 바트화로 거래하면 이렇게 바트 단위로 보이죠. 저도 가끔 비트코인을 바트화로 거래할 때는 먼저 달러 차트로 기술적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바트화 쪽에서 매수를 하곤 합니다. 이런 점을 참고해서 판단해 보세요. 왜냐하면 때때로 바트화를 기준으로 하는 시장에서는 패닉이나 유동성 문제, 그리고 바트화의 강세나 약세 같은 상황 때문에 꼬리가 길게 달리거나 지지선을 잠깐 이탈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트레이딩 방향을 볼 때는 달러 쪽 차트를 참고하고 그 다음에 바트화로 전환해서 확인하는 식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노하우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그림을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업데이트된 걸 보면 18개 모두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마이너스가 계속되니까 다들 매도하고 있는 상황이고 점점점 무서워 보이기 시작해서 저도 어젯밤에 숏 포지션을 먼저 정리했습니다. 가격도 별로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가격이 올라서 버티고 있길래 저는 포지션을 정리하고 그냥 잤거든요. 혹시라도 가격이 버티다가 갑자기 확 올라가서 아침에 보면은 이익이었던 게 허상이 될까봐 걱정됐어요. 마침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 연결 구간에 들어와서 일단 포지션을 닫았어요. 그래서 일단 먼저 정리했고 다시 진입할 타이밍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지금은 여전히 캐시 플로우를 모아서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하는 모드에 있고 중립적인 상태에 있습니다. 현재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풋 옵션만 보유하고 있어요. 이건 비트코인 spot, ETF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업데이트했을 때는 아직 연한 빨간색, 약간 하락세였습니다. 많이 크진 않지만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냥 스트래티지라고 부를게요. 스트래티지가 여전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400개 넘게 더 샀고 현재 약 62만 9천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들이 최근에 업데이트한 최신 수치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소식이 하나 있는데 바로 비트마인 쪽입니다. 지금 비트마인이 비트, 이더를 사고 있고 비트코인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비트마인도 비트코인을 지갑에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지금 그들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회사 중 하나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이었네요. 잘못 말했습니다. 그들이 이더리움을 약 1.5200만 토큰 정도 샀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약 190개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유한 크립토 자산의 총 가치는 6.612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래서 이게 주가에 FOMO 놓칠까봐 두려운가 올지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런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보유하는 회사의 주식에는 투자하지 않고 그냥 직접 코인에 투자하는 편이거든요. 이건 그냥 정보로 참고하시고요. 혹시 이 오메가봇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메가 엑스퍼트 공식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아래 링크를 첨부해 둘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퍼포먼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성과는 2017, 2018년부터의 데이터입니다. 아래쪽에는 저희가 backtest한 결과도 있습니다. 이건 성장 퍼포먼스이고요. 혹시 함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라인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시지로 링크를 요청하시면 전화 담당자에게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미팅도 진행하고 있으니 계속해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함께 해주세요. 이번에는 비트코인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앉아서 웨이브를 labeling 하고 있었습니다. 세부 차트에서요. 어제 이 구역에서 오더를 정리하면서 약간의 결론을 얻었습니다. 바로 이 구간에서 정리했어요. 가격이 반등한 것을 보면 우리는 비트코인이 이 지점에서 한 사이클의 바닥을 맞췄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지지선은 그냥 눈으로 봐도 제가 말한 이 지지선이 절대 이탈하면 안 되고 그 아래로는 대략 10만 근처 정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매하는 이 구간, 이 지점은 절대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사실 이 구간은 확인 컨펌 구간입니다. 만약 이탈하게 된다면 이게 이미 오파가 끝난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번 달에 이탈하게 되면 이로 인해 반전 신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이전 캔들처럼 그래핑 반전 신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오랫동안 누적되어 온 divergence에서 비롯된 것이고 이 얘기는 우리가 매번 영상에서 반복해서 이야기해서 좀 지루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divergence가 이미 4개월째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번 영상에서 이 얘기를 반복하는 이유는 divergence가 차트상에서 바뀌기를 바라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좀 더 멀리까지 super bullish한 movement를 기대할 수 있거든요. 이전에도 1월 1일부터 롱 포지션을 계속 잡아왔죠. 최근에 bottom을 찍은 그 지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롱 포지션을 잡고 쭉 올라왔을 때 저는 이 지점에서 포지션을 정리했죠. 아마 1만 1, 900달러 근처에서 정리했던 걸로 기억해요. 이 근처에서 long 포지션을 잡고 올라갔던 거죠. 이 구간이 super bullish하게 이어질 거라고 기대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divergence도 보이고 윗꼬리도 남기고 그런 모습이 보여서 결국 숏 포지션으로 전환하게 됐죠. 그러고 나서 다시 원래 구간, 원래 존으로 돌아왔어요. 이 존으로 다시 돌아온 거죠. 우리가 보고 있는 시나리오 케이스가 있는데 첫 번째 케이스는 여기입니다. 아침에 라벨을 붙이면서 앉아 있었어요. 먼저 여러분께 전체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야 전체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recap하면서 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1, 2, 3, 4, 5입니다. 웨이브 2를 확대해서 보면 여기 이 부분이 ABC죠. 그리고 더 확대해서 보면 여기까지는 깊게 들어가지 않을게요. 이 부분만 자세히 볼 겁니다. 여기가 C가 맞죠? C도 5개의 파동이 있습니다. 여기 1, 2, 3, 4인데 이 4는 절대 이탈하면 안 됩니다. 규칙상이 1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아직 이탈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 5개의 작은 파동을 확대해서 보면 이 5 파동은 1, 2의 형태여야 하고 2, 1, 2도 이탈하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이 기본 시나리오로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만약 이 1을 이탈한다면 그건 곤란한 상황입니다. 1은 절대 이탈하면 안 됩니다. 만약 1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1, 2, 3, 4, 5의 형태로 위쪽에서 마무리될 수 있고 이 경우에는 여전히 큰 그림에서 ending diagonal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탈한다면 이게 두 번째 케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두 번째 케이스에 포함시켜 놓은 겁니다. 왜냐하면 divergence 신호나 여러 그래픽 신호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미 5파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이번에 이미 5파가 끝났으니 안쪽을 좀 더 확대해서 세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시간 차트를 열어서 제가 어떻게 파동을 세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1, 2, 3, 4, 5 이 부분이 바로 웨이브 3이 가장 길었던 경우입니다. 맞아요. 웨이브 3이 항상 가장 깁니다. impulse 파동에서요. 꽤 크게 상승했고 그 다음에 조정이 들어오고 5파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웨이브 4를 돌파했다는 것을 확인해주는 형태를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파의 1파가 진행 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에 A파의 1파가 되면 여기서 우리가 뭘 보게 될까요? 예를 들어 1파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2, 3, 4, 5파로 내려가게 되겠죠. 맞죠? 1파가 끝나고 나면 지금 이 부분이 2파의 조정 구간이 진행 중입니다. 2파의 경우 피보나치가 아니라 엘리엇 파동의 규칙에 따르면 이전 고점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즉 새로운 고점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 구간에서 조정이 올라오는 것은 모두 2파가 될 수 있습니다. 2파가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3파가 하락하게 됩니다. 3파가 하락할 때는 이 4파의 바닥을 돌파하게 되고 이게 바로 A파가 될 것임을 확인시켜주는 신호가 됩니다. 이번에 만약 이 구간이 A파라면 여기서 2파가 끝나고 3, 4, 5파가 진행되어서 딱 A파가 마무리됩니다. A파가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B파의 조정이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이 구간에서는 매매가 꽤 힘들어지는데 왜냐하면 아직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형태이기 때문이죠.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다가 다시 하락해서 C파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ABC는 큰 그림이에요. 만약 우리가 아직 피보나치로 측정하지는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제가 측정한 프레임을 보면 1, 2의 타겟에서 3이 나오면 1.218이 나오고 여기서 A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B 조정 그리고 C가 여기로 내려오면 A와 비슷한 위치에 오게 됩니다. 이게 약 9만 초반대 구간에 위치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조금 무서울 수 있습니다. 조금 무서울 수 있지만 사실 우리는 이미 푸트 옵션을 가지고 있고 BC 구간에서 푸트 옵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해지하는 거죠. 마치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는 것과 비슷해요. 충격이 와도 전부 다 강하게 오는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반복해서 천천히 가는 거죠. 푸트 옵션을 모으는 쪽에서요. 사실 여러분도 이 부분에 대해 더 배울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걸 다른 파트에 응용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하락장에서 포트폴리오를 보험 드는데 활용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한 번씩 응용해 보세요. 이번에는 이것이 바로 ABC입니다. 사실 시장을 이틀 3일 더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만약 아직 반등할 기회가 있고 롤이 유지될 수 있다면 저는 S를 먼저 정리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처음엔 S 들고 가야 하나 고민했는데 어젯밤에 먼저 정리했어요. 얼마나 벌든 그게 다고 챙겨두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요. 현금 흐름이 늘어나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위에서부터 모아온 구간도 많았던 것 같아요. 비트코인도 위쪽에 이 3구간부터 모아왔어요. 4H divergence 구간도요. 차트 켜서 확인해 보셔도 돼요. 저는 캔들 모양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쭉 내려왔죠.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케이스를 말씀드릴게요. 이 케이스를 한번 보면요. 퍼센트를 또 늘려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격이 아래 구간에서 더 떨어졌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우리 super bearish 케이스입니다. 여기서 한 달이 마무리됐어요. 그리고 새로운 세이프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이 새로운 세이프 구간에서는 약 10, 11일 정도 머물렀고 11일 동안 super bearish 케이스에서 반등할 때에 트레이드 퍼센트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에서 약 37% 정도 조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37%를 11일로 나누면 하루에 약 3, 4%씩 상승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루에 최소 4%는 올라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조정 구간, 즉 하락장이 일어날 때마다 난이도가 더 높아집니다. 일일 차트에서 하락세가 나타나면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월 브릿지 케이스에서는 1%의 움직임도 점점 적어지기 때문에 꽤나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우리는 이것을 1, 2, 그리고 아주 큰 3파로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만약 반등해서 다시 자리를 잡는다면 그때는 케이스와 확률을 추가할 수 있겠죠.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수평적인 관점에서 보면 수평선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지점은 우리가 테스트 포인트인데 여기서 하락했다 조정이 올라왔을 때 이 구간을 지켜낼 수 있을지 봐야 합니다. 만약 이 구간을 지켜내면서 버틸 수 있다면 하락한 뒤 자리를 잡는 모습이기에 아직은 유연하게 볼 수 있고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구간을 이탈한 뒤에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예를 들어 이렇게 된다고 가정해 볼게요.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경우에는 다시 헤지 전략을 써야 하거나 숏 포지션을 다시 잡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하는 건 좋은 신호가 아니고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횡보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상승 모멘텀이 time divergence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time divergence가 있다면 다시 이 케이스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divergence 없이 옆으로만 횡보하고 힘이 전혀 없다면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시 숏 포지션을 잡아야 하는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숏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거죠. 사실 저는 숏 포지션 잡는 게 정말 지겹거든요. 롱 포지션을 잡고 싶긴 한데 좀 더 프리미엄한 조건에서 진입하고 싶을 뿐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영역존으로 바라보는 관점에서 보면요. 지금은 중간 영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 영역이 중간 영역이고 잠시만요. 이 부분을 좀 더 살펴볼게요. 노란색 영역입니다. 노란색 영역이 바로 이 두 번째 영역이에요. 이제 두 번째 영역에서는 여러분 이 영역을 버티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표시해 드릴게요. 이 영역에서는 반드시 버텨야 해요. 이 영역에서는 조정이 와서 웹이나 다른 무언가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지만 반드시 버텨내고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야 합니다. 이게 지금 시장의 희망입니다. 지금 시장의 희망이 그렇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큰 영향은 없습니다. 하락장에서 숏 포지션으로 cash flow를 얻었고 수익도 챙겼으니 지금은 편안하고 여유로운 상태입니다. 지금은 내려가도 올라가도 상관없고 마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앞으로는 새로운 매매 타이밍을 찾고 좋은 risk reward 기회를 모색할 생각입니다. 계속해서 디스코드에서 여러분께 업데이트를 드릴게요. 지금 걱정되는 점은 이 구간에서 횡보하는 것입니다. 만약 하단 박스권에서 계속 횡보한다면 3번 구간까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3번 구간은 1, 1, 1 구간을 확실히 돌파하게 됩니다. 1, 1, 1 구간은 매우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절대 이탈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들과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trend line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움직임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AMC를 바라보는 부분에서는요. AMC는 이 구간 하락 조정 시 롱 포지션 진입, 이탈 시 손절, 왼쪽 이 구간 진입, 여기서 진입 가능, 전부입니다. AMC는 전부입니다. 비트코인 그림 recap했으니 금 보겠습니다. 금은요? 금은 기존 박스권 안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크게 움직였죠. 비트코인은 이미 꽤 많이 움직였지만 금은 아직도 거의 직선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냥 직선으로 간다고 볼 수 있겠네요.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상단 박스권에서 divergence 발생 시 숏 포지션, 아래쪽에서 발생 시 롱 포지션을 잡는 것입니다. 가격 이탈 여부를 평가할 가장 가까운 지점은 바로 이 구역입니다. 지금은 이렇게만 보고 있는데 만약 divergence가 발생하지 않으면 스윙의 폭이 작아질 거라서 저는 아직 적극적으로 진입하고 싶지 않습니다. 조금 더 프리미엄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디스코드에 들어와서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디스코드에 들어오시면 규칙방에서 규칙을 읽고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웹3 파트에서도 함께 참여하실 수 있고 trading 방향성이나 BC, 알트코인 신규 상장 등 다양한 업데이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대화도 나누고 경품도 있으며 골드업 멤버십도 있습니다.
혹시 아직 계정이 없으신 분들도 어거스트 점프스타트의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Join Now를 누르고 KYC 절차를 완료하시면 아이폰 등 다양한 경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미 커뮤니티에 계신 분들도 Join Now를 눌러 경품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미 거래를 하고 계신 분들은요. 그리고 UD를 이 웹사이트의 쌈맘 머라이 상단 메뉴에서 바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날짜를 잊지 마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판매 멤버 웹사이트에 정보를 입력하시면 안내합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시장 전체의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달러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 저항선에서는 아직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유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원유의 경우 큰 그림에서 보면 제가 월간 차트로 친구들과 exclusive session을 할 때도 봤지만 여전히 하락 추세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이시죠? 아주 뚜렷하게 보이시죠? 매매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다우존스 쪽을 보면 다우존스의 월간 차트에서는 저는 divergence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약 divergence가 발생하면 조금 힘들 수 있는데 그게 크립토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정이나 correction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횡보장일지 아닐지는 확실하지 않으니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나스닥입니다. divergence가 생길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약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우존스에서 divergence가 발생한다면 저는 crude, 원유 같은 종목을 조금씩 모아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로는 rebalancing을 했고 우리가 이더리움 같은 trade에서 이긴 자금도 가져왔습니다. 최근 이더리움도 한 포지션을 정리했는데 이 부분은 웹사이트 3톡에서 친구들에게 업데이트해줬던 내용입니다. 이건 제 개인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래서 저는 따로 한 대의 기기로 분리해 두었습니다. 헷갈리지 않게 하고 레버리지는 최대 10배까지만 사용합니다. 사실상 5배 정도만 쓰고 실제로는 그만큼도 잘 안 씁니다. 잘 안 쓰는 이유는 포트에 남아있는 자금도 있기 때문이고 영상 촬영용 포트폴리오는 따로 분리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두 개의 포트는 닫았습니다. 여기서 발생한 cash flow로 코스피 시장에서 콜옵션을 샀거나 이전에 코스피 시장에서 콜옵션을 샀을 때 실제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사실 저희가 코스피 시장에서 콜옵션을 산 시점이 바로 이 구간인데 여기서 가격이 오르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얻었고 그걸로 다시 주식을 샀습니다. 저희는 감수할 수 있는 자금으로 위험을 감수하려고 했고 위험을 꽤 높게 가져갔죠. 하지만 우리가 cash flow를 얻게 되자마자 그 돈을 더 낮은 위험의 자산, 예를 들어 은행 같은 곳에 보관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레버리지를 썼을 때 비트코인에 보관하곤 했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예를 들어 제가 SET 시장에서 레버리지를 쓰거나 옵션을 샀을 때 그 수익을 주식에 보관하곤 했어요. 만약에 제가 수익이 생기게 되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요. 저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사실 아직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저도 포지션을 닫아서 좀 아쉽긴 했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냥 조건에 따라 계속해서 플레이하는 거죠. 지금은 첫 번째 이동평균선을 테스트하고 있어서 저는 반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반등이 있으면 다시 한번 진입해서 수익을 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이 조정될 때 다시 한번 기회를 잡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조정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는 바로는 아직 사상 최고가였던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 예전 저항선 4800달러 부근이죠. 그래서 위쪽에 있는 이전 손절 라인도 신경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조정이 올라오는 걸 지켜보면서 진입 타이밍을 찾고 기존 손절 라인을 다시 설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거래량을 줄일 수도 있겠네요. 이더리움 관련 소식에 대해서는 저희는 아직 이게 대형 3파동 웨이브 3의 케이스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3파동이 되려면 이 구간을 돌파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으로서는 이더리움이 다시 하락해서 박스권 sideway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큰 그림에서는 여전히 이 구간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제가 보고 있는 이더리움이고요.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ADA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모니터링하고 계시죠. 저도 스팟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알트코인 스팟이 바로 ADA예요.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유는 이전 라운드에서 크립토 마진 트레이딩을 하면서 현금 흐름을 얻었고 그때 ADA를 더 많이 확보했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계속 보유 중이고요. 현재 ADA는 divergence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divergence가 나타나고 있고 약간 저항선에 걸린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예전 저항 구간이 실제로 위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타이밍에 만약 트레이딩을 한다면 제 생각에는 좋은 시점은 아닌 것 같아요. 좋은 타이밍이 되려면 가격이 아래로 드리프트 할 때 그때가 바로 진입할 기회라고 생각해요. 가격이 내려올 때 진입 타이밍을 잡는 게 좋습니다. 이런 알트코인들은 곧 디스코드에 리스팅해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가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으로는요, 비트코인 쪽에서 전체 시장 상황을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중요한 지지선이 이제 정말 가까워졌습니다. 대략 111, 0 근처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 지지선을 절대 이탈하면 안 됩니다. 만약 이탈하게 되면 A파가 시작된다는 신호가 될 수 있는데 ABC 파동의 경우에는 정말 깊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로 측정해보면 정말 깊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0.786, 0.88, 0.87 등 여러 수치가 있지만 일단 피보나치로 측정해보면 ABC 파동이 대략 90, 0 초반 구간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정도까지 떨어지지 않게 바라지만 만약 지지선을 지켜낸다면 다시 반등해서 새로운 고점을 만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새로운 고점을 만든다고 해도 그게 슈퍼 브릿지, 초강세장으로 이어질지는 다시 평가해봐야 합니다. 누가 어떻게 생각하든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든 혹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견해를 존중해야 합니다.